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8일 화요일 MBC 뉴스투데이 경남 시작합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뒤 러시아에 수출하는 경남의 철 구조물과 자동차 부품 업체들의 어려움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제20대 대선을 앞두고 각 당은 사전투표율이 가장 낮았던 김해와 양산에 집중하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대선 후보들의 공약과 정책을 알아보는 기획보도, 오늘은 소수정당 후보들의 지역 공약을 알아봅니다.
투표권이 없는 만 17세 이하 청소년들이 대선 모의 투표를 진행하는가 하면 바라는 대통령 자질을 발표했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뒤 도내 기업들의 피해가 서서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사태가 장기화될 경우 러시아 수출 비중이 큰 경남의 철 구조물과 자동차 부품업체의 어려움이 현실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신은정 기자입니다.
지난해 러시아에 해외 법인을 세운 거제의 한 조선 기자재 업체. 수출을 앞둔 컨테이너들이 쌓여 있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하늘길과 바닷길이 사실상 막히면서 이달 말 러시아로 수출해야 할 물품이 제때 납품될 수 있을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세계 각국이 러시아에 대한 경제 제재에 돌입하면서 이달 안에 받아야 할 42억 원의 잔금 회수에도 차질이 예상됩니다.
이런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져서 저희는 상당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저희하고 협력하고 있는 기자재 공급사 등 그런 업체들 간의 피해는 많이.
지난해 경남의 200여 개 업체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로 수출한 금액은 각각 14조 원과 520억 원. 특히 경남이 수출하는 철 구조물의 절반 이상이 러시아로 나가고 있어 사태가 장기화될 경우 관련 업체들의 경영 악화가 우려됩니다. 실제 무역협회의 조사 결과 러시아로 수출하는 국내 기업의 절반 이상이 대금 결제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 도내의 주요 산업별로 어떤 피해가 있는지 확인을 하고 우리가 정부에 건의해야 될 사항, 또 우리 도가 자체적으로 해야 될 사항들을.
비상대응단을 꾸린 경상남도는 중소기업 피해 접수센터를 통해 기업들의 피해 상황을 파악한 뒤 관련 대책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신은정입니다.
이제 제20대 대통령 선거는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여야 각 당은 막판 표심 잡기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특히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양당은 사전투표율이 가장 낮았던 김해와 양산에 집중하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정성우 기자입니다.
지난 금요일과 토요일 이틀 동안 진행했던 20대 대선 사전투표에서 경남은 전국 평균보다 1%포인트 낮은 35.91%의 투표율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김해는 32.15%, 양산은 29.68%로 경남에서 투표율이 가장 낮았습니다. 대선을 이틀 앞두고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은 김해와 양산에 집중하며 마지막 지지율 끌어올리기에 힘을 쏟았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오전에 양산 덕계와 서창, 오후에 김해 각 지역을 돌며 유능한 일꾼 이재명을 선택해달라고 시민들에게 호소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내 가족의 행복을 위해, 나를 위해 이재명을 선택해 주십시오.
국민의힘은 아침부터 김해 수로 왕릉과 외동 전통시장 등을 돌며 정권교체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윤석열 후보 지지를 당부했습니다.
부정부패가 없는 상식과 공정이 통하는 나라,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국민의힘 기호 2번 윤석열이 만들어내겠습니다.
정의당은 창원 홈플러스 앞 출근 인사를 시작으로 창원 지역 대학가와 전통시장을 잇따라 방문하며 거대 양당의 기득권 정치를 타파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심상정 후보가 받는 10%는 창원 시민, 대한민국 국민들이 10%가 바뀔 수 있고 20%를 받으면 20%가 바뀝니다. 시민 여러분.
한 표라도 더 얻기 위한 각 당의 유세전은 공식 선거운동 마지막 날까지 치열하게 펼쳐질 전망입니다. MBC 뉴스 정성호입니다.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건조함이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유례없는 겨울 가뭄이 길게 이어지고 있는데요. 밀양과 함양, 의령에는 건조 경보가, 그 밖에 경남 지역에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바람도 약간 강하게 불면서 작은 불이 큰 불로 번질 위험이 있겠습니다. 작은 불씨라도 화재 사고에 항상 경각심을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더 포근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따뜻한 남서풍과 햇볕에 의해서 낮 기온이 크게 오르겠는데요. 아침과 저녁으로는 쌀쌀하지만 낮에는 평년 기온을 웃돌겠습니다. 오늘 창원의 아침 기온 1도, 진주 영하 4도, 의령 영하 5도를 보이면서 평년 수준을 나타냈고요. 낮에는 기온이 크게 올라 의령 18도까지 오르면서 일교차가 15도 이상 매우 크겠습니다. 위성영상 보시면 오늘 화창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우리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는 대체로 보통 수준이지만 일시적으로 나쁨 수준까지 올라가는 곳이 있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현재 기온 보시면 함안 영하 6도, 거제 1도, 고성 영하 3도를 보이고요. 낮에는 함안 17도, 고성 14도, 양산은 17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거창의 아침 기온 영하 5도, 사천 영하 3도, 하동 영하 2도에서 시작합니다. 낮에는 남해와 사천 15도, 합천 18도까지 오르면서 어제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대 2m 안팎으로 일겠습니다. 내일은 맑고 포근한 날씨가 예상되고요. 모레까지 일교차가 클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이번 대선엔 거대 양당 후보들 외에도 소수정당의 후보들이 나왔는데요. 오늘은 이들의 지역 관련 공약을 분석해드립니다. 정영민 기자입니다.
기본소득당 오준호 후보는 2030년까지 탈석탄을 시행하고 전기차 비중을 확대하는 내용의 에너지 전환 로드맵 수립을 공약했습니다. 지역의 주거 취약계층을 위한 통합돌봄법 제정과 공적 지원 주택 확대, 공공병상 30%를 구축해 공공사회 서비스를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노동당 이백윤 후보 역시 의료 공영화를 위해 OECD 평균 수준의 공공의료기관과 병상 확대를 위해 광역시도에 2개 이상의 공공병원을 확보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또 기후 위기를 가속화시키는 가덕도 신공항, 원전, 석탄 화력발전소 건설 중단과 함께 전국 기초지자체에 공공가사 돌봄센터와 통합교통공사를 설립하고 버스 완전 공영제와 택시 완전 월급제 시행을 공약했습니다. 우리공화당 조원진 후보는 지방기업의 법인세 감면과 각종 규제 면제, 지방대학은 학교 운영비 지원과 국가장학금 확대를 약속했습니다. 또 국토 균형 발전을 위해 국세의 일부를 지방세로 전환하고 지방교부세 증액과 성과지원금을 통해 지자체의 재정 자립도를 높이자고 제안했습니다. 진보당 김재연 후보는 광역시도와 인구 100만 이상 대도시에 장기 공공임대주택을 최대 20% 이상 의무적으로 확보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정치 분야에 있어선 광역의회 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과 기초의회 중대선거구제 개편, 기초의원 비례대표 비중 50% 확대를 약속했습니다. 나머지 5명의 소수정당 후보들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지역과 관련한 공약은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MBC 뉴스 정영민입니다.
선거는 학생들에게 민주주의를 교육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하죠. 현행법은 만 18세까지만 투표권을 주고 있는데요. 투표권이 없는 청소년들이 모의 투표를 하는가 하면 그들이 바라는 대통령 자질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부정석 기자의 보도입니다.
청소년들이 많이 모이는 창원 월영광장에 간이기표소와 투표함이 설치됐습니다. 선거권이 없는 만 17세 이하 청소년들이 대통령을 뽑는 모의사전 투표소입니다. 같은 시각 온라인 투표도 진행 중입니다. 만 9세 이상 17세 이하 청소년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선거 당일인 9일 저녁 6시까지 진행하고 당선자는 밤 8시 이후 발표합니다. 청소년들은 모의투표 법제화와 참정권 확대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처음 하는 모의 투표이다 보니까 신기한 면도 있고 또 새롭게 다가오는 면도 있는 것 같아요. 후보자님들의 정책도 한번 훑어보고 알아보기도 했습니다.
청소년들이 생각하는 차기 대통령의 자질은 정책 실행력과 위기관리 능력, 도덕성 순이었습니다. 또 우선 해결할 청소년 과제로는 자살, 성폭력, 학교폭력 문제였습니다. 하지만 학생들의 정치 참여가 학교의 정치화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남아 있습니다.
오히려 그런 활동들을 통해서 내가 조금 더 바라보는 시각들이 객관화되고 또 이와 관련해서 학교와 또 어떤 연관들을 할 수 있을까 고민하는 자리가 되지.
한편 2020년 21대 총선에서 처음 선거권을 얻은 만 18세의 투표율은 67.4%로 전체 평균 투표율보다 다소 높았습니다. MBC 뉴스 부정석입니다.
투데이 경남입니다. 남해군 방문의 해 기념 초청 기획전시 개막식이 오늘 오전 11시 유배문학관에서 열립니다. 의령군 지역자원연계 활성화 정책 개발연구 용역 착수보고회가 오늘 오전 10시 30분 의령 군수실에서 열립니다. 2022-2023 시즌 산청군 스포츠 전지훈련 유치위원회가 오늘 오후 2시 산청 부군수실에서 열립니다. 고성형 여성 리더 키움 사업 고성 슈어로즈 2기 발대식이 오늘 저녁 6시 30분 고성군 청소년센터에서 열립니다.
제20대 대통령 선거 공식 선거운동 마지막 날을 맞아 여야 각 당은 막판 표심을 잡기 위한 마지막 선거운동을 이어갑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창원 소개광장을 시작으로 경화시장과 롯데시네마, 석전사거리와 내서농협 3개점, 월영광장 교차로, 6호광장, 그리고 명곡광장, 정우상가에서 유세를 벌입니다. 국민의힘은 유세 마지막 날을 맞아 도내 각 선거구에서 당원협의회 주관으로 지역 곳곳에서 합동 유세를 통해 지지를 호소합니다. 정의당 경남도당은 창원병원 사거리에서 출근 유세를 시작으로 진해구와 병무청 앞, 롯데아파트 상가, 창원시의회, 창원 성산구 골목에서 유세를 하고 대동백화점에서 퇴근 유세를 준비합니다.
경상남도 선거관리위원회는 사전투표소에서 투표지를 촬영해 SNS에 올린 행위를 비롯해 3건의 선거법 위반 행위를 확인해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이들은 사전투표소 기표소에서 자신의 휴대전화로 특정 후보자에게 기표한 투표용지를 촬영하고 SNS나 단체 채팅방에 전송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남경찰청은 토지보상법 위반 등의 혐의로 시민단체에게 고발된 강기윤 국회의원의 사건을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참자유 청년연대 민생경제연구소는 지난해 3월 자신이 소유한 토지에 감나무 수를 부풀려 보상을 받았다는 의혹이 있다며 강 의원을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어제 경남 지역 학생 4.6%가 정상 등교를 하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남교육청에 따르면 도내 초중고등학교 재학생 41만 2,391명 가운데 약 4.6%인 19,131명이 자가진단 결과 등교를 중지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한편 자가진단 앱 참여율은 지난주 금요일보다 조금 오른 88.1%였습니다. 지난해 8월 섬진강댐 방류로 피해를 본 하동 주민들에 대한 2차 배상금 비율이 1차 때와 같은 48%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앙분쟁조정위원회는 2차 배상금액을 신청금액 176억 원의 48%인 66억여 원으로 결정해 통보했으며 이는 1차 배상 조정 비율과 동일한 수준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1, 2차 피해 신청인 527명 가운데 430명이 피해 보상을 받게 됐으며 나머지 97명은 개별 소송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고용노동부 부산지방고용노동청은 최근 세척제에 포함된 트리클로로메탄에 의해 독성 간염 진단을 받은 노동자 13명이 나온 김해 소재 대응 R&T 법인과 대표를 산업안전보건법 위반 혐의로 입건해 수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또 산안법 위반 혐의가 확인되는 대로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사항이 있는지 함께 들여다볼 방침입니다. 앞서 고용노동부는 급성 중독을 유발한 세척제 제조업체인 김해 유성케미칼 제품을 쓰는 사업장 89곳을 대상으로 실태조사에 나섰습니다.
창원시가 창원특례시 방위산업 대전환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글로벌 방산 패권 도시로 만들기 위해 사업비 3,150억 원을 투입해 국내외 방산도시와 협력체계를 구축하고 혁신제품 브랜드화를 통해 방산 강소기업을 육성하기로 했습니다. 또 방산 수출 플랫폼 등을 구축해 중소기업 해외 수출과 방위산업 전문 인력 역량을 강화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경남경찰청이 도내 가정에서 양육 중인 만 3세 아동 1,159명을 대상으로 안전전수조사를 실시한 결과 모두 안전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다만 도내 다문화 가정의 아동이 정서 불안으로 발달 재활 서비스를 제공받는 것을 비롯해 만 3세 아동 2명이 복지 서비스를 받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해수온 상승으로 마비성 패류독소 초과 해역이 거제시 장목면 유호 해역에서 송포와 능포 해역으로 확산됐습니다. 거제시는 이 해역의 패류독소가 킬로그램당 최고 1.19mg으로 기준인 0.8mg을 초과함에 따라 어업인과 행락객들이 담치류를 채취하거나 먹지 않도록 홍보하고 있습니다.
신입사원 250명과 체험형 인턴 600명의 채용을 진행 중인 LH가 취업 준비생들을 위한 채용 라운지 프로그램을 진주 본사에서 운영합니다. LH 채용 라운지 프로그램은 기초상담과 입사지원서 클리닉, 면접 클리닉 등으로 구성됐으며 사전 예약을 통해서 참여할 수 있습니다. 경상남도는 올해 3년차를 맞은 창원, 김해, 진주 강소특구의 육성을 위해서 4개 분야 사업에 국비 60억 원을 포함한 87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전기연구원, 경상국립대, 인제대 3개 기술핵심기관은 이런 지원을 바탕으로 연구소 기업 12개를 설립하고 기술 이전과 출자 30건, 신규 창업 18개, 일자리 창출 96명을 달성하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현대로템이 사우디아라비아 리야드에서 내일까지 열리는 제1회 세계 방산 전시회에 참가한다고 밝혔습니다. 전시회에는 중동형 K2 전차와 다목적 무인 차량, 장애물 개척 전차, 차륜형 장갑차 4종을 선보이며 방산기술의 현지화 방안을 찾는 중동 국가를 대상으로 집중적인 홍보에 나설 계획입니다.
통영시는 지난해 말 개통한 산양세포 간 연결 도로에 이어 산양 삼거리와 중화항을 연결하는 도로도 4차선으로 확장한다고 밝혔습니다. 통영시는 도비 264억 원을 들여 2.5km의 이 구간을 확장하면 도서 지역의 균형 발전과 삼덕 중화항의 만성적인 주차난 해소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딸기 주산지인 하동군 옥종면에서 열렸던 북방 딸기축제가 3년 연속 취소됐습니다. 옥종 북방딸기 운영위원회는 최근 오미크론 확산에 따른 지역민과 체험객의 안전을 위해 4월 초 열 예정이던 딸기축제를 올해도 열지 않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경남에서 처음 결성된 공동주택 리모델링 주택조합인 창원 성원 토월 그랜드타운 조합이 최근 창원시로부터 설립 인가를 받았습니다. 조합 측은 전체 소유자의 72.3%인 4,421명의 동의를 받아 설립 인가를 받은 만큼 5월부터 안전진단에 들어가고 7월엔 시공사 선정을 위한 총회 등을 거친 뒤 2025년 이주를 시작해 2028년 준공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경남교육청이 반부패 청렴정책 추진계획을 수립해 시행합니다. 청렴 추진 기반 강화, 부패 취약 분야 점검과 보완, 부패 행위 근절 신고자 보호 강화, 청렴 실천 문화 확산을 4대 추진 전략으로 정하고 23개 세부 추진 과제를 마련했습니다. 특히 올해 5월 시행 예정인 이해충돌 방지법 기반 구축을 중점 개선 과제로 선정했습니다.
마산만의 아름다움과 함께 장어거리를 20년간 지켜온 신포장어가 더 크고 멋진 전망과 함께 고객님을 모십니다. 힘이 꽉 찬 바다장어와 곰장어, 싱싱한 자연산 활어회와 해물모둠까지 이대가 함께하는 장어구이의 명가 신포장어.
오늘 저희가 준비한 경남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잠시 후 생방송 오늘 아침을 보내드립니다.